할렐루야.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 특별히 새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. 이제 새 출발이 시작됐는데 이 시작은 언제나 마지막 끝이 있고 결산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한 해를 결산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 네게 맡기리니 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는 칭찬받는 이제 한 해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천국 복음을 많이 전하다가 결산을 한다면 아마 큰 칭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저는 천국 복음 기도원 원장이고요. 그리고 천국 복음 부흥사회를 이제 1월 10일 날 창립 예배를 드리고 이제 앞으로 한국과 지구촌 모든 곳에 모든 목사님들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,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일에 더 많은 열매가 맺기를 소원하면서 시작합니다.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. 이제 우리 특별히 총회와 선교회의 고문으로서 이렇게 한 말씀 드렸습니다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